강아지 매너벨트와 기저귀를 깔끔하게 정리하는 영상입니다. 이지유, 와우, 포시즌, 삐약이 등 다양한 제품들을 살펴봅니다. 오 위입니다. 귀여운 우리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. 이지유 애견 매너벨트가 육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. 초소형 사이즈부터 준비되어 있으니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와우, 숨쉬는 매너벨트 중형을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십 퍼센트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칠천이백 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. 쾌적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리세요. 삼 위입니다. 포시즌 수컷 강아지 매너벨트. 프리미엄 품질로 우리 아이에게 편안함을 선물하세요. 초소형 사이즈 스무 개입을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십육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. 이 위입니다. 와우와우 애견기저귀로 우리 댕댕이의 산책과 실내 생활을 더욱 쾌적하게 삼천육백삼십 원으로 소중한 반려견에게 편안함을 선물하세요. 삼십 매 리필 구성으로 실속까지 챙기세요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반려견을 위한 삐약이 매너벨트. 중형견에게 딱 맞는 사이즈로 준비되었어요. 만 삼천구백 원에 깔끔하고 편안한 매너를 선물하세요.